전장의 신.
내가 밸런스 파괴라고? 니네 엄마가 밸런스 파괴다.
앞으로 악으로 대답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내 모든 말에 악으로 대답해. 악에 물든 올라프니까. 진정한 해병 올라프를 보여주지. 가보자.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에 모두 악으로 대답한다. 알겠습니까? 악?
미니언
아시겠습니까? 악? 나 지금 악에 물든 올라프야. 집중하겠습니다. 악. 악! CS 먹을 때도 기합을 넣어야 돼. 악! 형님 유격 안 해봤는데 유격장에서 진짜 악으로 대답하나요? 유격 기억이 안 나는데요 이제. 아니 럭글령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체화까지 쓴 이상 내가 킬을 먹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탈론 귀공? 내일부로 미팅 5번째인데 팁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미팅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나 꽈팅밖에 안 해봤어. 근데 미팅 뭐 안 해봤지만 뭐 뻔하지 않습니까? 초장부터 그냥 기선제압 해야지요. 기세에서 밀리지 마세요. 상대 여성분께. 내가 이런 사람이다 확실하게 보여줘. 첫인상이 중요하니까. 싸가지 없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에 곱게 보냅니다. 알겠습니까? 아트록스씨. 악 빼먹었습니다. 알겠습니까? 악트록스씨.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에 전령 풀지 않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좀 세게 말해야 애들이 top에 전령을 안 풀어. 아트 상대로 치감 안 가도 되나요? 저는 잘 안 갑니다. 쌌을 때는 가요. 쌌을 때는 이제 치감 싸게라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치감을 가는 게 약간 지지배 같아. 나 옛날부터 그렇게 생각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제자리에서 눈빛 발사. 이거 자리 비움 뜰 때까지 대기하겠습니다. 누가 이기나 보자.
적을 처치했고 있습니다.
와드인가? 와드여도 그냥 대기 탈게요. 와드인 거랑 대기 타는 거랑 상관없어. 내 의지가 중요한 거야. 얘를 죽이고 말겠다는 내 의지. 지금! 창조 손해 멋있습니다. 아니 이건 손해가 아니에요. 내가 얘를 기를 눌렀잖아. 얘를 쫄게 만들었잖아. 이게 왜 손해야? 와 진짜 왜 이렇게 살리는 거야? 요즘 것들은 이거 겁이 너무 많아졌어.
전장의 화신.
이런 거는 다이브 이런 걸로 혼내줘야 돼. 뭐야 존냐 뭐야.
적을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랜턴. 랜턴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영차!
더블 킬.
야, 그 풀 쓰면 살겠냐고 이 자식아. 탈론 귀공이 리더인 것 같습니다. 이젠 얼굴 까고 하는 갑지님. 자, KDA를 보세요. 누가 리더죠? 여러분들. 누가 리더죠? 탈론 리더 인정합니다. 근데 과연 게임이 끝날 때도 그럴까? 과연 게임이 끝날 때도 탈론이 리더라는 말이 나올까요? 한번 두고 보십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썰중입니다.
이렐.
썰중입니다.
아, 대포를 왜 막! 아니, 자기 리더라고 막 대포 먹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왜 자꾸 저한테 2인자라고 해요? 예? 이 판 끝나고 데이터 분석 한번 철저하게 해보겠습니다. 누가 딜량 1등인지, 그리고 고정 피해량 누가 1등인지.
야, 한명 끌어봐, 한 명 끌어봐. 나 피해량 올려야 되는데. GG. 데이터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 고정 피해량 1등. 적에게 가한 고정 피해 1등. 정글을 제외하고. 포탑 피해량 1등. 오. 회복량 1등. 회복량 1등. 적에게 받은 고정 피해 1등. 일단 고정도로 3관왕 완성했어요. 그래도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아트록스를 주업해버릴 거야.
네 엄마다.
이거 내가 볼 때 롤드컵 결승전 보고 제우스 선수 보고 지금 삘 받아서 아트록스 하는 거야. 올라프로 혼내줄 거야. 롤드컵에 올라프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
빨리 빨리.
가볍게 딜교해주고. 영차!
발힘이 느껴진다.
영차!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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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선마 말고 Q선마 해야 됩니다. 방금 다이브 한다고 제가 E선마 했어요. 아트 상대는 원래 Q선마 해야 됩니다. 아, 이거 방대기 흔드는 거잖아, 누가 봐도. 이거 리신 top이야 이거. 이봐, 방대기 아직도 흔들고 있어 얘. 뭐야, 리신 bottom인데? 버그 아니야?
적을
한 요쯤 오면 킬각 잡아야겠다.
가고 있.
아, 7렙 찍었네. 안 들어갈게요 이거. 나도 7렙을 찍고 들어가야 돼 이거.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 새끼 먼저 들어오면 나한테 뒤지는 거야. 너의 주제를 알라 아트록스.
약탈이다.
너의 주제를 알라, 리신.
온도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리더가 해내니까 하층민들 으쌰으쌰 힘내는구만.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어야겠지? 아, 실수로 이 찍었네 또. 이왕 이렇게 된 거 이선 막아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약간 어거지였지만 그래도 이득을 봤구만.
의 힘이 느껴진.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플래시가 아깝지만 참을 수 없었다. 아트록스 빵댕이 흔드는 꼴을 참을 수 없어.
느껴진.
어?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봉을 날려.
전장의 신.
물살이다.
더블 킬.
들어와. 어, 나한테 오지마라, 나한테 오지마라. 미친놈아, 나한테 오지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리.
오케이, 딜량 1등, 물리피해 1등, 고정피해 1등.
알아들었어, 형씨?